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잘 읽으시면서 저랑 한번 교대, 교대로 읽으시면서 이 본문이 말씀하시는 것이 뭔가를 자꾸 찾아보는 겁니다. 그게 너무 중요해요. 이 성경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뭘까? 이걸 한번 생각하시면서 저랑 한 절씩 교독해 보시죠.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아멘. 어, 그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들어올 때에 그, 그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그 미국에서 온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복음이 들어왔어요. 근데 그 미국에서 들어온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들여올 때 그들의 배경이 언제였느냐면, 어, 역사적으로 일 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었고 이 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었어요. 근데 그 이 차 대각성 운동은 대부분 인문주의적, 즉 인간의 방법을 가지고 어떻게 좀 해볼까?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차 대각성 운동이 시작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방법이 많이 동원된 거예요. 인문학적인 방법, 심리학적인 방법, 교육학적인 방법, 이런 것들이 동원돼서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 영향을 받았던 세대의 사람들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하면 깊은 신학적 교리와 성경 공부, 성경 말씀에 대한 측면이 약화되어졌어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부흥회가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부흥회라는 게 뭐냐면 인간의 감정을 고조시키고 흥분시키고 또 눈물을 흘리게 하고 울렸다 웃겼다 하고, 그래서 감정을 만지는 것으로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다 생각하고 은혜를 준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예배 형태도 그래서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 청교도 혁명이나 일 차 대각성 운동 때에는 아주 깊은 성경에 천착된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또 그 교리를 준비하는 것에 집중됐었던 것이었죠. 그렇게 성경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말씀을 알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말씀에 대한 부분이 약화된 거예요. 그래서 교회들마다 가장 중시됐던 것이 우리는 지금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든가 하이델베르크 신앙고백서 이런 교리 공부가 오후 예배 때 이루어져야 됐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교회의 멤버십을 가지려면, 즉 교인이라고 하는 말을 들으려면 실제로 장로교단에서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그 교리 공부를 끝나고 그 교리 문답이 이루어진 다음에 교회의 멤버로 받아들일 수가 있었어요. 그 우리는 지금 그런 것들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집집마다 사실은 성경이 꽂혀져 있고 그 옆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교리서가 대요리문답, 소요리문답이 같이 꽂혀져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있는 줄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한 공부도 없었던 거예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오후 예배 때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쭉 하고 있고 중앙, 중고등부도 그걸 수련회 때다 하고 그랬는데 사실은 집집마다 꽂혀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꽂혀져 있어서 기도에 관한 부분을 읽게 되면 기도에 관한 설교를 들어요. 그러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 기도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그걸 찾아서 읽는 거예요. 아, 기도는 이렇게 하나님께 하는 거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또 뭐 예를 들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읽어보는 거예요. 성경을 찾아보는 거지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성경이 뭘 말씀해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제가 전에 그 몇 주 전에요, 아내가 그 제가 얘기는 이 그 단체 이름은 얘기를 안 할게요. 그 기독교인들이 모이는 그 모임이 있어요. 갔더니 한 이천여 명 모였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특송을 하게 돼서 제가 따라갔었어요. 그 모임이 뭐였느냐 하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기초해서 모인 모임이에요. 우리나라의 정통교단입니다. 정통교단에서 그 모임을 해요. 아주 바람직한 거예요. 근데 거기 만난 사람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거기 온 강사가 설교를 하는데 전혀 신학 교리적인 부분이 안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혼자 속으로. 아니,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하는 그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모임을 가진 사람 이천 명이 모였는데 온 강사도 그렇고 저녁에 집회를 하더라고요. 집회하는 강사들도 그 교리의 바탕이 된 설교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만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고 교리는 싹 빠져버린 거죠. 여러분, 설교 한 편을 쓰는 데 있어서도 제가 매주 설교를 쓰죠. 또 수요예배랑 계속 설교를 해요. 설교를 할 때도 교리가 탄탄한 그 교리적 받침 위에서 설교해야 말씀을 제대로 전달할 수가 있어요. 교리가 없이 설교를 해버리면 중구난방이 되어져요. 예를 들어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 아주 뭐 저도 많이 들어본 얘기예요. 오래전에 한 십여 년 전에 우리가 교회학교 공과책을 샀는데 그 공과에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이 대한 본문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렇게 제가 한번 읽어봤어요. 읽어봤더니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을 본받자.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이 한 사람을 구원했다. 그들의 열심을 보라. 지붕을 뜯어내는 열심이 있었다. 어, 이렇게 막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애들 말로 뭔 생각을 했냐면 씬 스틸러구나. 이게 씬 스틸러가 뭔지 아세요? 이런 거예요. 씬 스틸러가 그 영화 속에서 제가 주연인데 제가 주연으로서 뭐 이렇게 연기를 하는데 보니까 정홍기 집사님이 연기를 너무 잘해. 조연으로 나오신 분인데 연기를 막 반짝반짝 너무 잘해요. 그래서 나는 안 쳐다보고 전부 조연인 정홍기 집사님만 쳐다보네. 그래서 주연이 사라지고 조연이 그 장면을 훔쳐갔다. 그래서 씬 스틸러인 거예요. 근데 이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은 뭐냐면 조연인 거예요. 조연. 주연은 누구예요? 당연히 성경의 주연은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인데 전부 어디로 누굴 쳐다보느냐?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 야, 지붕을 다 뜯었대. 드러내렸대. 그들의 열심을 봐라. 친구를 사랑하는 이 마음을 봐라. 근데 본문을 가만히 읽어봐도 이 중풍병자의 친구라는 말은 하나도 없어요. 이들이 친구인지 아니면 옆에 있던 사람인지 도와주려고 한 사람인지 이런 내용이 전혀 없어요. 또 중풍병자에 대해서도 이 사람이 뭐 믿음이 좋은 사람인지 믿음이 없는 사람인지 하나도 몰라요. 단지 우리가 추측하는 거예요. 중풍병자는 믿음이 하나도 없었는데 네 명의 친구가 그 열심과 그 믿음을 가지고 천정에서 달아내서 구원을 받게 했다. 이 친구의 믿음을 보라. 그래서 우리도 아, 내가 믿음을 갖고서 다른 사람을 구원해낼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본문의 내용은 전혀 그런 내용이 아니고 성경의 대부분의 내용도 인간의 열심, 인간의 준비함, 인간이 최선을 다했더니 뭘 이뤘다, 이런 내용이 사실은 성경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인간이 최선을 다해서 구원을 이뤘다 그러면 예수님은 필요가 없어요. 어, 내가 할 수 있는데 예수님이 뭘 필요해요? 내가 최선을 다했더니 구원에 이르렀다 그러면 교회에 와서 돈 내고 헌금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이럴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행하는 행위는 받은 은혜에 대한 자발적인 반론인 줄 믿습니다. 이게 내 속에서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받은 은혜 때문에. 여러분, 목이 타면 물 마시고 싶은 것과 똑같이 은혜를 받으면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이 무슨 뭐 중보기도, 또 이웃을 위한 헌신, 네 명의 친구들을 전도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전혀 말씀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시고 한번 이 본문을 보는 거예요. 이 본문의 진짜 주인공이 누군가? 예수님이신데, 그렇게 예수님이 성경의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서 성경을 읽는 것을 구속사적 성경 읽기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사적 성경 읽기다, 이런 말씀인 거죠. 오늘 본문에 보시죠. 거기 이제 오 절 말씀이에요. 나머지는 다 조연이라 그랬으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세요. 아, 그래서 거기까지는 좋은데, 아, 봐라, 이 중풍병자의 질병을 고치고 또 그들의 믿음도 보시지 않았느냐 그러지만 이어지는 말씀이 있는 거죠. 그 이어지는 말씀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거기 이제 칠 절 말씀이에요. 육 절이죠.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신성모독이로다. 뭐에 대해 뭐라고 말씀했더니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았다 그랬더니 신성모독이라 그러는 거예요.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 예. 그러면 이제 졸다가 눈 번쩍 뜨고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신성모독이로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사함은 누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거기 써 있어요. 칠 절 다시 보시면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는가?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여기에 대한 대답인 거예요. 묻고 대답하고 묻고 대답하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또 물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구 절 말씀이 중요하니까 읽어볼까요? 구 절 시작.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어떤 게 쉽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는 말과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는 말, 어떤 게 더 쉬워요? 이게 한번 조금 깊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중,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라는 말은 뭐라 그랬지 아까? 신성 모독이죠. 그 말을 하면 어떻게, 신성 모독이니까 이 당시 법에 의하면 어떻게 되어져요? 돌에 맞아 죽어요. 내 상을 가지고 일어나 가라. 그 말은 상을 들고 가면 좋고 안 그래도 저 헛소리 했구만 이러면 그만인 거예요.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게 쉬워요? 내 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는 것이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쉽죠. 왜냐하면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면 어떻게 되어지니까? 죽음을 당하니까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본문을 제가 똑같이 한번 이렇게 재현해 본다면 여기 중풍병자가 있고 여러분 전부 돌 들고 서 있는 거예요. 지금 뭔가 한, 한 건만 잡혀라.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한 건만 잡혀라. 그러면 예수님께서 중풍병자 보고 내, 제, 내 상을 들고 가라. 그랬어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요. 그럼 이 사람들이 돌 집어던지면서 사기꾼이었구만 이러고 가면 그만이거든요. 그런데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돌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상을 들고 가라고 하는 것이 훨씬 쉬운 거예요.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는 것은 뭘 걸어야 돼요? 생명을 걸어야 돼요. 그런데 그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라는 것을 증명하면 되는 거예요. 그 증명하는 방법이 뭐예요? 상을 들고 걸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지금 만약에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돌 들고서 증거를 대봐. 여러분이 저한테 돌을 던지려고 증거를 대봐. 그럴 때 제가 뭐라 그러면 돼요? 내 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그대로 이루어진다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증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니, 못 일어나요. 아무 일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러면 돌을 던져 맞는 상황인 거예요. 이게 본문의 내용이에요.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장하고 싶은 것이 뭐냐? 예수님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죄사함을 얻게 하시는데 예수님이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증거가 뭐냐? 일어나 걸어가라. 일어나 걸어간 거예요. 그러자 아, 예수님은 죄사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오늘 교리적으로 아는 거예요. 예수님 누구시라고요? 죄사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누가 용서하시는가? 나의 열심, 나의 노력? 아니에요. 그런 거 가지고 될 수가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인생이 무화과 나뭇잎으로다가 이렇게 막 옷을 만들어 입었어요. 이거 자기를 수치를 가리는 거예요. 그게 소위 종교라 그러는 거예요. 종교. 종교는 자기 수치를 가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종교가, 수치를 가리는 종교가 어떻게 해요? 뜨거운 태양이 떠니까 이 나뭇잎이 다 말라 비틀어지는 거죠. 부서지는 거예요. 세상의 종교는 흔적도 없이 부서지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보니까 우리를 이렇게 옷으로 다 내가 가렸어요. 이렇게 무화과 나뭇잎으로 옷을 가렸더니 성경이 뭐라 그러는가? 너를 가린 그 옷은 무릇 더러운 옷과 같다 그랬어요. 너희의 죄를 가린, 몸을 가리고 죄를 가린다고 더러운 옷과 같으니, 그래서 아무리 가려봐야 더러운 거예요. 인간의 윤리, 도덕, 이성 이런 것들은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거듭나지 못한 이성, 거듭나지 못한 윤리, 거듭나지 못한 도덕 이런 것들은 오히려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저 식인종들은 사람 잡아먹는 게 윤리였어요. 그 사람 잡아먹을 때 누가 더 포동포동한 놈을 잡아먹었느냐, 그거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이 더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처럼 삐쩍 마른 거 잡아먹어봐야 아이, 그 뭐 그런 걸 잡아먹었냐 이럴 건데, 그게 그들의 윤리요, 그들의 이성이요, 그들의 도덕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갔어요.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갔어요. 그러자 오, 사람이네, 잡아먹으면 안 되네, 거듭난 윤리가 되어지고 거듭난 이성이 되어진 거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저 파푸아뉴기니아는 그 인류 문화, 인류 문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에요. 거기 보면 다양한 인종들이 살고 있대요. 뭐 그런 인종도 있다 그래요. 부부싸움 했을 때 부인이 남편을 고소할 수 있대요. 우리 남편을 저 감옥에 집어넣어줘요. 그러면 나무로 다 만든 감옥에다가 남편을 가둔대요. 그리고 언제 풀어주느냐면 부인이 풀어주라 그러면 그때 풀어준대요. 그런 제도가 우리나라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아멘. <laughs> 그런데 부인이 남편을 가두고 집에 가다 사자한테 잡혀 먹어요. 그럼 그 남편은 영원히 못 나온대요. 그 부인, 남편을 꺼내줄 부인이 없어지니까. 이런 지역이라 그래요. 거기는 이런 사람, 이런, 이런 부족도 있다 그래요. 배신을 미덕으로 여기는 부족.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죠. 배신을 많이 할수록 미덕을 가진 사람인 거예요. 거짓말을 많이 할수록 그 사람이 영웅 취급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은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 돌려대라 그러고, 겉옷 벗어달라 그러면 속옷까지 벗어달라 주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아, 그렇게 나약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고. 그런데 그들이 뭘, 누굴 보고 은혜를 제일 많이 받아요? 가룟 유다. 세상에 이런 영웅이 어디 있어? 스승을 배신했대. 최고의 영웅이네. 그래서 들었다는 거예요. 어, 우리 가룟 유다님 그렇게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종말을 봤잖아요. 스승을 배신한 그의 말로를 보니까 어, 이 목을 매서 자살을 했다가 또 나무가 끊어졌죠. 그 터, 떨어지면서 배가 터져서 창자가 나왔어요. 아켈다마라고 하는 핏밭을, 피밭을 본 거예요. 야, 하나님의 아들을 배신한 종말이 저거였구나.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러자 미덕이 바뀐 거예요. 미덕이 정직으로 바뀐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사실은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려고 그러지만 일제시대 그 이전을 이렇게 보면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 참 기가 막히죠. 거리거리마다 그 사람들이 요강을 썼잖아요. 요강을 쓰고서 거리에다 전부 이렇게 버렸다 그러죠. 거리에 가득 냄새가 가득했었어요. 근데 뭐가 들어와서 바뀌었나? 사실은 복음이 들어와서 바뀌었어요. 친일파들은, 이 못된 친일파들은 뭐 일본이 들어와가지고 문화를 바꿔놨다, 선진 문화를 가지고 왔다, 친일파들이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우리나라에 개화를 가져왔다 그러지만 아니에요. 복음이에요. 복음이 들어와서 바꾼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죄 사함을 얻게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구나. 내 죄 사함이 죄 사함을 받았어요. 내 속사람이 바뀌었어요. 그러자 그때부터 바뀌어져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암을 연구한 사람들 얘기에 의하면 암덩어리가 이렇게 있으면 암이 점점 이렇게 퍼져나가잖아요. 몸에 퍼져나가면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영향이 속에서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쭉 퍼져나가서 온몸에 이제는 산지사방으로다가 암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죽어가요. 근데 암 뿌리를 제거했어요. 제거하면 그때부터 겉은 아직 아픈데 속에서부터 나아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치료된다는 거죠. 영적인 원리도 비슷해요. 예수님이 우리 속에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순식간에 착한 사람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예, 그게 잘 안 됩니다. 속사람이 바뀌었어요. 이 속사람이 바뀐 것이 밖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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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시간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뿌리가 깊으면 깊을수록 오래 걸리겠지요. 암 뿌리가 깊었던 사람이 이거 떼냈어요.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아물고 또 회복되어지는 기간이 있지요. 일 년이면 일 년, 삼 년이면 삼 년 회복기가 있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속사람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하루아침에 성인군자가 되면 좋고 하루아침에 천사가 되면 좋은데 그렇지가 못해요. 속사람이 바뀌었어도 여전히 여전히 그 악한 뿌리들이 제거됐지만 그 습성들이 남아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 로마서 칠 장에 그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나는 겉사람은 세상의 법을 좋아하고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사람과 속사람이 자꾸 싸운다는 거예요. 싸우는데 속사람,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는 속사람이 세상 법을 좋아하는 겉사람을 이기면 좋은데 아, 그렇지가 못하더라는 거예요. 자꾸 겉사람이 속사람을 이기더래요. 즉 세상적인 방법을 쓰려고 하고 또 악한 생각이 나를 덮고 이랬던 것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사, 속사람이 자꾸 이렇게 살면 안 돼, 안 돼 하는데 이걸 못 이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애들 그 표현에 이게 천, 천사와 이게 마귀인가? 천사와 뭐 이렇게 막 아니지, 이게 마귀와 천사가 막 싸우는데 뭐 이렇게 이겼다 졌다 뭐 이런다 그러잖아요. 우리 속사람과 겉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에 쓴 편지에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그 한탄을 하는 거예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어떻게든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덧입은 믿음의 새 사람으로 살려고 그러는데 자꾸 겉사람이 나를 덮어서 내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니 이 곤고한 사람을 어찌하랴 하고 탄식하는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 끝나질 않죠. 죄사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데 우리 인생이 실패로 끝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속사람이 끝내는 이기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누가 하시는가? 우리 속에서 죄를 용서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뭔가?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우리를 죄 없다 하시기 위해서 오셨으니 때로는 인생 살다가 넘어질 때가 왜 없으며 죄 안 질 때가 왜 없으며 쓰러질 때가 왜 없겠어요? 그럴 때마다 죄를 용서하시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나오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매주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게 그거잖아요. 참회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한 주간 살았는데 겸손하라 그러셨는데 겸손하라 그랬는데 보니까 또 교만이 앞장설 때가 있었고, 사랑하라 그러셨는데 사랑하려고 보니까 미움이 벌써 가 있고, 섬기라 그랬는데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내 속에 먼저 드러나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게 내 모습입니다. 그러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으로 다시 한번 뜨겁게 세워주셔서 제가 이제는 사랑의 사람으로, 섬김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순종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또 결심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속사람이 자꾸 강건해지는 역사가 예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 때마다 자꾸 강건해지시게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 이제는 사도 바울이 칠 장에서 고백했던 그 고백이 역전되어져서 오호라, 나는 승리의 사람이로다. 내 속사람이 겉사람을 능히 이겨냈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도 바뀌고 언어도 바뀌고 생각도 바뀌고 행실도 바뀌어서 어느 날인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라는 그 칭찬을 듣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중풍병자에 관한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네 명의 친구가 이런 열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죄를 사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했으니 이제 의로운 삶을 살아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의를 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